아니 그 잠이 덜 깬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도로 자자꾸나. 어?
웃기지 마.
뭘 웃기지 마 도로 자.
이 사람 이제 가스라이팅까지 하네. 당신들은 속고 있습니다. 통 속에 대해서 벗어날지어다.
거기서 통 속에 내가 왜 나오는데?
눈을 떠라.
도라 아직 자더냐? 지금 보고 있는데 조는데?
20시간 오버워치 하라고? 오버워치 중독이가.
오 진짜 자느니라. 이건 이제 이 몸의 방송이니라. <laughs>
자는 도라의 방송은 이 몸이 탈취하느니라.
소리를 껐어야 됐는데 실수로 안 눌렀느니라. 미안하도다.
깨울 거라면 쪼잔하게 1,000원이 아니라 최소 5만원입니다.
뭐야? 룬이 보고 있어요?
아니 대표님! 대표님! 도라 자잖아. 왜 깨우더냐 대표님.
걸리는 게 있어서.
깨운 거 책임져.
미안해 깨운 거 책임지겠느니라. 도라 깨워서 미안하도다. 니코공 그거링.
고고링. 할 일 없냐?
<laughs> 아니 다들 도라 잔다 그래서 이 몸도 구경 온 것이니라.
뭐 하는 거예요? 그걸 왜 구경 와?
도라가 자니까? 그리고 미소녀가 자는 걸 보는 거 언제나 좋도다.
여왕님 자장가 한번 불러주시옵소서.
여왕님 자장가 한번 불러주시옵소서. 엄마가 섬 그늘에 꿀자라.
여왕님 너무 무서워요.
왜 다들 무섭대 정성을 다해 부르고 있었느니라.
여왕님 무서워요. 혹시 나는야 퉁퉁이 알아?
알고 있도다.
그거 나는야 미치를 한번만 불러주면 안 돼?
나는야 미치르 골목대장이라네.
잘 어울린다.
<laughs>
되게 두둥 하고 부르는 것 같은데?
그런가?
응. 우와, 역시 골목대장 메르헨 국가.
으아! 그런 느낌은 아니니라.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아무튼 오늘의 방송 컨텐츠는 도라방송 도방이니라.
이상하다. 분명히 마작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 지금 시청자들이 잠방 도방 실패했다고 그냥 합방이라 그러는데?
맞아.
<laughs> 도라 얼른 자. 빨리 도로 자. 이몸 도방할 거야.
그게 무슨 발언?
<laughs> 도로 자거라.
아니 근데 진짜 어이가 없었던 게 돈에 와가지고 아 깨우나 보다 하고 일어나면 님들 단체로 욕하고 있음.
아니 그러니까 이몸이 이거 돈에 보내면서 조용히 보내기 클릭했어야 되는데 잘못 보냈느니라. 그래서 도라가 깨버렸어. 그래가지고 아니 도라 근데 매니저님이 갑자기 와서 혁명 일으킨다고 막 한참 뭐라 했느니라.
어. <laughs> 아니 오히려 님들이 깨워준다며.
도로 자 그럼 이몸이 이제 도라 방송을 차지하면 되느니라.
웃기지마. 당신이 내 잠 다 깨웠어.
어 그런 거야? 아 그럼 빨리 자. 자장가 불러주겠느니라. 엄마. <laughs> 도라 도라 그 이몸 매니저가 거기 매니저한테 전달할 바가 있다는데 좀 읽어주어도 되더냐?
에. 아, 매개 뭐 있어?
혁명하시는 건 좋은데 대신 여기서도 매니저 하셔야 됩니다라고 하는데 거기 그 도라 매니저님 어떻게 생각하시더냐?
그럼 혁명이 아니지 않습니까?
매니저님도 맨날 혁명하려 그래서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긴 한데 그건.
와우.
맞아, 우리 매니저님은 범위육도 해야 되느니라 얼른.
시면 시청자들이 대신 을 줄 테니
와우, 레전드인데? 근데
<laughs>
월급 하청이네.
궁금하긴 한데 나는 씨 빨간 약이 너무 진해서 얼굴을 아는 건 아니야. 근데 성 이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래도 씨로밖에 안 보일 것 같아. 도라방송 매니저 이름은 구입니다.
<laughs> 아니 그래도 되는 거야 도라? 거미육 데뷔하기 대 사생활 까이기 어느 쪽이 낫냐라고 우리 매니저님이 그러는데
아니 사생활 까이기라니 그냥 이름만 까인 것 뿐인데.
개인 용어 까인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아니 근데 구란 이름이 너무 귀여워. 이름에 구가 들어가는 게 너무 귀여워. 약간 봉구 같은 느낌.
근데 약간 이게 이름 그게 약간 도라 느낌이긴 하죠. 도라가 맹하게 귀여운 거를 좋아해가지고.
지금 우리 매니저 이름이 맹하다는 뜻인가요?
아니야 약간 구 들어가서 좋다라고 하지 않았더냐. 그러니까.
예, 짱구, 맹구, let's go. <laughs>
<laughs> 도라 그대가 더 했잖아.
아, 매니저 듣지 마, 듣지 마.
보았나이다.
여왕님이 너무 나쁘다. 아.
도라가 나빴어 더.
근데 그렇네. 여왕님이랑 한 글자 돌림이네.
빙구는 이름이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거의 댓글 보고 알았어.
예. 짱구, 맹구, 빙구, let's go.
아, 빙구 아니니라.
내가 오늘 대표님 만났걸랑?
어.
만나서 내가 브이로그 보여드렸는데 케이크 썬 거 가지고 내가 빙구 행동이라고 하니까 근데 이거 다 컨셉이라고 <laughs> 하셨어.
응.
컨셉이라고 믿고 싶으신 거야. 상습 연기 중인 거지. <laughs>
<laughs>
여왕님, 여왕님,
미안하다. 아니 고인은 아니야.
여왕님, 이게 뭡니까?
아, 고인은 아니야.
여왕님 어떻게 생각해요?
그랬으면 좋겠느니라.
아, 희망상. 아, 희망상. 계획된 빙구인 거지. 그치? 사실 이제 모두 꿈속의 뇌처럼.
사실 통 속의 내가 아니고 이 몸이 실시간으로 모든 빙구 행동을 정말로 하고 있는 것이라면?
근데 나는 믿어줄게. 미치르가 기획한 극한의 컨셉이라는 것을.
그랬으면 좋겠긴 하느니라.
아니 근데 미치르 약간 이런 경험 있을 것 같아. 정답이 3번이야. 3번에 체크하고 5번으로 마킹하기 막 이런 거.
밀려 쓴 경험은 꽤 있느니라.
아!
밀려 쓰고 나서 중간에 한 번 더 밀려.
위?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한 3번에서 밀리기 시작해서 한 7번쯤에 가가지고 마킹을 확인하고 아 내가 지금 7번까지 풀었으니까 하고 실질적으로 6번을 밀려있는 상태인데 7번까지 풀었으니까 하고 8번을 풀고 거기다 마킹을 하느니라. 그래서 완전하게 밀림이 정착해버려.
어머나. 그럼 그 8번부터 뒤는 또 맞는다는 거잖아.
<laughs> 그치 그치.
<laughs>
그런 식으로 중간에 약간 밀려.
자기 길을 찾네. 완전 밀림의 여왕.
<laughs> 문제는 이게 밀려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중간에는 다 틀렸느니라.
와우. 타잔의 여자 버전은 이제 미치른 걸로 하자.
무슨 소리야 그게!
밀림의 여왕이니까. 타치, 타치.
아니 그대는 그쪽이 문제지. 타잔이 똑 부러지는 쪽이 문제인 거야. 어? 그게 문제겠냐고!
아, 아니야? <laughs>
이제 목요일에 복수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네. 도라 우리 목요일에 보지 않더냐 그치?
당신의 도시락이 아직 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나 봅니다.
<laughs> 아 그 강아지.
여왕님은 버섯과 브로콜리를 싫어하십니다.
그거.
매니저님 거기 가서 그걸 왜 알려주고 있어?
브로콜리가 그렇게 싫어?
그렇게 싫도다.
왜 브로콜리가 왜 싫어?
징그러워.
그러면은 할머니도 싫어?
어?
브로콜리가 할머니랑 닮았잖아.
어디가?
머리가 뽀글뽀글한 게.
그게 무슨 소리야 대체?
내가 옛날에 그래갖고 브로콜리 안 먹었었는데 할머니 먹는 것 같아서.
그게 무슨 소리야 도라 근데?
아니 봐봐.
뭐가 봐봐.
브로콜리를 검색해봐. 이렇게 생겼잖아. 할머니 파마. 약간 브로콜리 같지 않아?
어디가? 그냥 뽀글뽀글하면 다 할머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럼 짜파게티도 할머니더냐?
컬의 정도가 다르잖아. 브로콜리는 빠글빠글빠글 느낌이고 짜파게티는 딱 어?
도라 깨워서 미안하도다. 도로 자거라.
아니 왜?
아니 이거 잠이 덜 깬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도로 자자꾸나. 어?
들키지 않았어. 완벽하게 깼어. 당신이 깨웠어.
아니 도로 자라고. 이 몸이 미안하도다.
웃기지 마.
뭘 웃기지 마. 도로 자.
이 사람 이제 가스라이팅까지 하네. 무서운 사람이야. <gasps> 설마 국민단들은 전부 속아서 저기 있는 것인가? <gasps> 여러분 눈을 뜨세요.
진짜 잠이 덜 깼잖아. 진짜 잠이 덜 깼잖아.
눈을 뜨세요 여러분. 스톡홀름 증후군에서 벗어납시다.
뭘 스톡홀름 증후군이야.
당신들은 속고 있습니다. 통 속에 대해서 벗어날지어다.
거기서 통 속에 내가 왜 나오는데.
눈을 떠라.
이 몸이 미안하도다.
당신이 깨웠잖아.
그래 1시간 12분 동안 오디오 채워줄 테니까 도로 자.
아니야 싫어. 내 자는데 1시간 12분 동안 여왕님의 목소리가 들린다면 그것 또한 편안한 잠이 안 되지 않을까.
<laughs> 스피커 꺼놓으면 되지.
싫어 싫어?
완전 괜히 깨웠니라.
당신이 불러온 태양일지어다.
아니 그 방송을 이 몸이 도방 중인 게 아니라 이 몸이 지금 도라한테 방송을 뺏긴 것 같다는데 다들. <laughs>
아 반갑도다. 반갑노라 반갑노라. 이 몸 도치르 Mytyl 메르헨 왕국의 여왕일지어다.
그대가 깨운 절망이다. 견뎌내라.
지금부터 이 나라의 법은 그냥 도라의 말대로만 한다.
와
감당할 수 없는 봉인된 마왕을 깨운 클리셰.
당장 Mytyl Maerchen 이 작자의 이름을 전부 빙구로 개명한다.
그건 너무해.
미빙구.
그건 너무하도다. 무슨 소리야.
미빙구 엉덩이.
무슨 소리야.
지금부터 여기는 엉덩이 국가로 변경한다.
아!
그녀의 이름은 Mytyl Maerchen이 아닌 미치르 엉덩이로 개명된다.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미터법을 도입할지어다!
어.
도입할지어다!
이 몸의 방송이니라. 이 몸의 방송이니라.
어이 Mytyl 엉덩이 메르헨.
아 무슨 소리더냐. 어?
다들 그리고 이제 뭔가를 외칠 때는 엉덩이 엉덩이 할지어다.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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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뭘 다 저기서 엉덩이 거리고 있어. 다 조용히 해. 닉네임 기억할 것이니라. 지금 엉덩이 하면 기억해준다. 포상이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도라가 이 몸의 방송을 뺏었느니라.